츄라우미수족관 갔습니다. 고래상어. 여기서 제가 가장 많이 했던 말은 바로
츄라우미수족관 물고기 대 사람, 물고기보다 사람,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돌고래쇼도 멋져. 고생 끝에 낙은 오는데 더운데 애들은 왜 안 지치는데.
저는 왜 이런 노래를 만들었을까요? 확인해 보시죠. 츄라우미수족관 가는 날입니다. 애들도 신나네요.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저희 숙소는 여기쯤인데 여기에서 차량으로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해안도로 타고 신나게 달려 차가 힘이 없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지도를 보니 어, 수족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네요. 이 엑스포 공원 안에 수족관이 있는 거였습니다. 여기 진짜 큽니다.
선글라스 주라고.
고모 선글라스부터 빼앗았네요.
아, 나 떨어뜨릴까봐 무서워. 그거 작년에 산 거야. 떨어뜨리지 마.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비상입니다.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엄청 덥다는 뜻입니다. 이 꼬맹이 주제에 짜증이 잔뜩 났습니다. 더워서 그렇습니다.
빨리 가라니까 빨리 가.
사진 찍고 가자고. 이따 오면 오는 길에 찍자.
싫어.
뷰 맛집, 사진 맛집인데 정말 광활합니다.
아, 너무 삼촌 너무 느리잖아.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고래
수족관 입구입니다. 티켓팅 해야겠죠? 예약 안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오키나와 패스 티켓이 있더라고요. 관광지 몇 개 묶어서 얼마 이런 식인데 저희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빡센 여행을 안 좋아하는 분들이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존재만으로 빡센 게 하나, 둘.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현장에서 티켓팅 어른 여덟 명, 아이 두 명, 금액은 이렇습니다. 애들 두 명은 무료. 들어가자 우리. 입장합니다. 사람 엄청 많네요. 통과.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수족관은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우와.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어떤 물고기가 제일 멋져? 다 멋져? 얘 뽀끔뽀끔한 어, 봐봐. 어. 근데 오키나와 관광객 다 온 것 같습니다. 분명히 평일인데요. 여기 보면서 가장 많이 했던 말은 바로 물고기보다 사람이 많네.
어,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
악상이 떠올랐습니다.
츄라우미수족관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 물고기보다 사람이, 물고기보다 사람이, 물고기보다 사람이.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츄라우미수족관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
다 먹었잖아. 문어랑 해파리는 어딨어?
저 앞에 안에 가면 있을걸?
해파리 하나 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고래상어 고래상어 하는데 고래상어는 인정 멋집니다.
아니 여기 고래상어 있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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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일로 들어가. 그냥. 크다. 봤어?
어, 봤어. 저거 봤어. 저거, 저거 이름 가오리였어?
어, 가오리야.
츄라우미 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대왕 가오리야. 고래상어, 고래상어. 어.
와, 진짜 크네.
여러 각도에서 다 볼 수 있어요. 가운데 큰 수족관 중심으로 돌아가면서 내려가면 두둥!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이야.
고래상어가 나타납니다. 저 밑에 따라다니는 뭐야? 그래도 멋집니다. 고래상어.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고래상어는 멋져.
샤크 봤어?
저기.
그리고 일본은 뽑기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이 수족관에도 무려 오백 엔짜리 뽑기가 있네요.
상어 이빨 뽑기 있어.
상어 이빨 뽑기 하러 가자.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이거 돌려, 돌려, 돌려.
돌려.
하나 더, 하나 더. 계속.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하나 뽑아주고 과연 상어 이빨 당첨!
짜잔.
어? 이게 뭐야?
상어 이빨.
상어 이빨이야? <gasps> 엄청 날카롭다.
츄라우미수족관 상어는 멋져.
그런데 돈 먹었습니다. 오백 엔. 이 뽑기 강국 아닙니까? 왜 돈만 먹니?
아, 돈을 먹어버렸습니다. 이 뽑기 강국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봐, 이거. 괴물상어. 골빈상어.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아, 고무상어다, 고무상어.
고무상어, 고무상어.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고래상어는 멋져.
과정을 찍진 못했지만 친절하게 환불 받았고요.
자리 잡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오백 엔 돌려받았습니다. 자, 이제 돌고래쇼 보러 갑니다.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오후 세 시 거 보기로 하고 맞춰서 수족관에 온 거거든요.
아, 우리, 우리 가족만 탔는데 꽉 찼어.
자, 물어봤습니다. 돌고래쇼 하는 곳 어떻게 갑니까? 걸어서 십오 분 가야 된답니다. 도착했습니다. 실제 걸린 시간은 한 팔 분 정도?
뭐 하세요, 앞에서?
찜질방입니다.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돌고래쇼 정말 꿀잼입니다. 여기 가시면 꼭 이 앞자리 여기에 앉으시면 더 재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가시는 분들은 꼭 여기 앞자리 잡으세요. 정말 시원합니다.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자, 여기 사진 찍는 곳도 있고, 네, 쇼는 십오 분 정도. 저는 정말 재밌었는데 애들은 이놈은 춤만 추고 이놈도 이 표정으로 보다가 이탈했습니다. 너무 더워서 그렇겠죠?
잠깐 쉬자.
애들 놀이터도 있는데 벌써 지쳤네요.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돌고래 쇼를 한 장소부터 주차장까지 올라오는 것도 빡셉니다.
아직 더 올라가야 돼, 좀 더.
여성팀이 유모차 끌고 애기까지 안고 올라왔네요. 남성팀 반성해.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야, 바꿔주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은 숙소 에어비앤비 과연 이용할 만한가 말씀드릴게요.
츄라우미수족관 물고기 대 사람, 물고기보다 사람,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 츄라우미수족관 고래상어는 멋져. 돌고래쇼도 멋져. 고생 끝에 낙은 오는데 더운데 애들은 왜 안 지치는데?
이모 봐주고 해야지, 이모 봐주고.